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박남기 교수님 연구실의 전윤성 박사과정 학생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이제 연구 내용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이제 연구 주제는 Nickel Oxide Thin Film Formed from the pH Adjusted Solutions for Inverted Perovskite Solar Cell입니다. 먼저 저의 이제 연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 이제 figure를 보면 저는 이제 니켈 nitrate hexahydrate 이 raw material을 활용해서 pH 조절제를 조절제인 이제 어, 포름산, 이제 질산, 어, 엔에이치포오에이치 그리고 염화 나트륨, 아니 수산화 나트륨 이러한 물질을 활용을 해서 이 니켈 oxide precursor solution의 pH를 조절하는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pH 조절을 하여 이제 솔루션을 만들면 이렇게 green 색상의 solvent가 만들어지고 이를 이제 에프티오 위에 spin coating하여 얇은 이제 니켈 oxide 박막을 형성한 뒤 이를 이제 annealing 하면은 검정색의 이제 니켈 oxide가 최종적으로 형성이 되게 됩니다. 먼저 이제 저의 이 precursor solution을 대한 이 TGA 분석을 진행해 보았는데, 이렇게 TGA 분석을 보시면 이제 백 도 전까지는 물이 이제 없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급격하게 이제 weight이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그 다음에는 이제 서서히 감소하다가 삼백 도에서 살짝 급격하게 이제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이제 삼백 도에서는 주로 이제 nitrate decompose 반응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때 이제 열 흡수를 하면서 어, TGA 값이 이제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그래서 저는 이제 이백 도, 이 삼백 도 지점 전인 이백 도와 삼백 도 지점인 삼백 도, 그리고 삼백 도 지점 이후인 사백 도에서 그 니켈 oxide 박막을 형성시켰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 먼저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XRD 분석을 진행했을 때는 모두 다 이제 니켈 oxide peak을 보여주며, 보여주었으며, XPS 분석, 엔아이 투피 분석을 했을 때는 이백 도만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삼백 도와 사백 도와 다른 이제 피크 양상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는 top view 에스이엠을 측정을 해보았는데 이백 도, 삼백 도, 사백 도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백 도에서는 좀 이제 particle들이 이제 뭉쳐, 뭉쳐지면서 이제 고르게 이제 퍼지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아무래도 이제 물 분자가 다 없어지지 않아서 그러한 물 분자를 통해서 이렇게 particle들이 이제 뭉쳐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삼백 도에서는 에프티오 이지 substrate가 에프티오인데 그 위에 이제 얇게 니켈 oxide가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사백 도 그림을 figure를 보시면 삼백 도보다 이제 더 이제 열이 가해지다 보니 그 열에 의해서 이제 particle들이 더 이제 크기가 성장해서 더 이제 성장된 부분 나머지로는 이제 이렇게 pinhole이 이렇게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삼백 도가 제일 좋은 퍼포먼스를 나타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여 실험을 계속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제 XPS 분석도 진행을 했는데 <clears throat> 음, 이백 도에서는 일단 nitrate peak이 굉장히 나타, 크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삼백 도 이후부터는 비교적 적게 나타나지만 그래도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추후 이의 nitrate 이유는 제가 stability 내용으로 뒷부분에서 다루고 있, 다룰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티알피엘과 device performance를 봤, 측정을 해보았을 때 확실히 삼백 도에서 PR quenching이 잘 이루어지면서 charge extraction이 가장 우수하게 이루어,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결과적으로 이제 피씨이도 삼백 도에서 가장 좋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pH 컨트롤을 진행을 했을 때의 XPS 데이터입니다. pH 컨트롤을 했을 때는 에이치씨오오에이치 산을 추가했을 때 가장 이제 니켈 쓰리 플러스가 많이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염기를 첨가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적은 쓰리 플러스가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coughs> 이렇게 만들어진 니켈 oxide를 에이치티엘로 활용하는 perovskite solar cell을 제작을 했을 때 다음과 같이 이제 퍼포먼스가 나타났으며 어, 강, 강산인 에이치엔오쓰리와 상대적으로 이제 약산인 에이치씨오오에이치 둘 다 이제 산이라는 공통점이 있으며 이를 사용했을 때 가장 높은 브이오씨를 보이며 퍼포먼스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산을 이용했을 때 니켈 oxide의 특성을 분석하기 위해 씨에이에프엠과 conductivity를 측정했을 때 산을 활용한 경우 이제 conductivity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제 fill factor를 향상시키는 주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티알피엘과 EIS 측정을 했을 때도 에이치씨오오에이치를 활용했을 때가 가장 큰 이제 PL quenching을 보이고, 그래서 이제 charge extraction이 가장 우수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RCT, charge transfer resistance가 가장 적으며 그래서 이제 charge transfer가 쉽게 이루어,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charge re, 이 recombination resistance는 상대적으로 이제 가장 크게 나타내며 브이오씨의 상승과 같은 경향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SANS와 XRD 분석을 진행을 했는데, SANS 분석을 했을 때 이제 SANS로 이제 산화수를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니켈 K-edge SANS 측정 결과를 보면은 에이치씨오오에이치를 활용을 했을 때 가장 크게 이제 니켈 쓰리 플러스가 가장 많이 존재하여 산화수가 가장 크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stability를 체크하기 위해서 이 니켈 oxide 위에 perovskite만 형성한 필름을 이렇게 one sun 하에 이렇게 illumination 시키, 시켜서 시간에 따른 이제 엑스알디를 측정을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어, 에이치씨오오에이치를 제외한 나머지 니켈 oxide를 사용한 경우는 피비아이투피 점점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제 니켈 oxide와 perovskite의 계면 사이에서 반응이 이제 redox 반응이 이루어져서 P, 그 A cation과 이제 페로, 그 니켈 oxide가 반응해서 A cation이 분해가 되며 피비아이투가 존재 이렇게 잔여하게 되어 이러한 결과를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어, 여기도 이제 같은 XRD 결과값이며, 그러면 이제 왜 이제 그러한 결과를 보였을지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에이치씨오오에이치를 활용한 경우와 활용하지 않은 경우에는 TGA, DTA 결과에서도 차이가 존재했는데, <clears throat> 먼저 디티에이를 보시면 이제 에이치씨오오에이치를 활용, 이 첨가한 경우에는 이 nitrate decomposition decompose 이 temperature가 사용하지 않은 경우는 이제 삼백 도였는데 삼백 도보다 살, 이제 살짝 큰 요족 이런 이제 삼백십 요 정도의 값을 보였는데 에이치씨오오에이치를 활용한 경우에는 거의 이제 삼백 도 부근에서 nitrate 분해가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nitrate 이온, 잔여 nitrate 이온의 존재는 결과적으로 이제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의 stability와 밀접하게 연관이 있으며, 따라서 에이치씨오오에이치를 활용한 경우 천 시간 이후에 거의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의 초기 효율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에스씨엘씨 분석을 통해서도 확실히 이제 에이치씨오오에이치 nickel oxide를 활용한 경우 defect이 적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러한 또 에이치씨오오에이치 nickel oxide를 활용했을 때 추가적으로 이제 band align을 페로브스카이트와 mismatch를 줄이기 위해서 Meau-Tupac 에스에이엠을 추가로 이제 적용시켜 보았는데, 이때도 이제 브이오씨가 더 상승하며 이십사 퍼센트가 넘는 고효율의 태양전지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best performing device이며 결국 이제 PC 이십삼 점 이십사 점 일구 퍼센트를 달성하며 팔십오 점 삼칠이라는 큰 fill factor를 보여주는 소자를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저의 이번 연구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